여유가 생기겠어. 그런 의미에서 필립군, 쌍화차 한 잔 부탁하지.
금방 타드리겠습니다.
언제까지 버티는 보자고.
야! 마무리!
혈염도 바로! 더, 더, 더! 뭐야?
원더풀한 선택이었어, 나리! 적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!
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.
받아볼 텐가.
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.
전탄격발.
야! 마무리!
판도는 유리하나 교만하면 뒤집어지는 법.
받아볼 텐가.
그래서 어쩌라는 거지?
걷잡을 수 없이.
경계. 그걸 꼭 알려야 하나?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가문일서 모이만 뿌려주신다면 저희 투계는 주군께서 혐오하시는 그 어떤 벌레도 모래판에 남기지 않아요. 투계의 쓸모는 증명했어요. 그러니 주군, 부디 저희가 외칠 다음 전장을...